다 타고 이제 노래 끝났어. 이제 노래 끝났어. 이제 노래 끝났어. 일단 풍 올려. 영향 칠게. 일단 균 최강 올려놓고.
나 점사할게.
1번 불축 올렸어. 바로 영년 친다 쟤네. 수장 올리고. 고고고 고! 고! 고!
나 침묵.
1 1 1
됐다. 아, 나
나 하나.
1번 1 가운데 스폭
속주 못 찍어. 아, 미치겠다.
왜?
아, 나 젤리 잘못 먹었어.
가운데 스폭 가운데 스폭 가운데 스폭
갈단.
2번,
가운데 스폭. 아,
왜?
2 오잖아.
아,
우리가 앞으로 가니까.
아, 나 터졌어.
2번 가는 중 일단.
가운데 스폭 스폭.
2번 잡았어. 1번 갈게.
가자 가자 가자.
1번.
1 1 3 1 3 1 3 1 3 1 3
1번 가는 중. 나 죽어, 이제.
따져 놔봐, 잠깐.
1 3
아,
1이 너무 멀리 가는데?
3
3, 3,
3 죽었어?
6
없어? 1번?
6.
6 6.
딸.
아, 잠깐만. 아니, 말 좀 많이 해봐.
날강, 날강?
2, 3, 1 초안이야. 바로 불러줄 거야.
저 없어요.
불러주는 애 바로 칼칼 건바 날려.
네.
들어가, 고! 고! 3, 3, 3!
효과, 효과, 효과. 죽었어.
2, 2,
1번.
2번.
2, 2, 2,
공절 중.
공절.
2, 2, 2,
나 멀리 골랐다. 이딸, 이 왜 안 죽어?
다 죽었어.
2,
죽어 있어요, 저.
2,
나 소부야?
아, 피 다 흘려.
2.
피 됐어. 만피 다 죽었어.
나만 안 들려요, 지금?
어. 이제 가도 돼.
갈게요.
갈게. 2, 3, 4, 5, 5, 5.
2, 3, 4?
2번.
2, 3, 4. 찍어.
지우점, 지우점.
밀, 공절?
2번 8.
아, 공절.
불렀어요.
미리 공절 치우 같다.
같이 점사 그냥 해.
나 해가심 속반?
네.
말 좀 많이 하면서 해보죠, 다시. 2, 3, 4.
정강 들지 마.
갈 거야?
네.
5, 5. 2, 3, 4, 5. 2번 쪽 찍어.
고고고.
나다다.
죽었어.
3, 3, 4, 3, 4, 3, 4.
3딸, 3딸. 4번 가는 중.
4번.
3, 4.
치유.
나 죽어, 이제.
3, 4, 1, 4, 1, 4, 1.
아, 2, 3, 4 죽었어.
다 버려도 돼.
버려.
1번 가는 중.
소부 들어간다, 소부, 소부.
4, 1, 1, 1, 1.
1번 가는 중. 1번.
1 보고 2, 3, 4, 2, 3, 4, 2, 3, 4.
죽었어. 6번.
다 죽어, 이거.
3, 3,
3번.
3.
6, 5,
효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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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과.
6, 6,
6번 가는 중.
왜 아무도 안
6,
침묵이야, 침묵이야.
쳐?
야!
1, 1, 1, 1,
1.
아, 잠깐만.
제발.
1.
1번, 1번.
정화만 해줘.
영절 들어간다?
1, 2, 1, 2, 1, 2, 1, 2, 1, 2, 1,
안 들어갔다?
아, 미안.
2.
스킬이 안 나가다.
6번, 6번, 6번.
아, 진짜.
아,
나 소부 안 할게.
아니, 이거 6 보는 거 돼?
나 잠깐만. 대강 줄게.
간다?
들어가도 돼?
5, 5, 5, 5, 5. 나 집이야.
미리 공절, 공절.
아, 나 죽었어.
치유, 아, 공절이다.
아, 아.
이거.
다 골랐어, 우리.
오케이.
바로 들어갈 거야. 2, 3, 4, 2, 3, 4, 5, 5.
2번 진막.
3.
반중. 3, 3, 3.
나다, 나다.
3 컷. 2번 갈게.
미리 공절.
2번, 2번 짤.
가운데 스폭, 가운데 스폭. 스폭이야.
4 가자, 4, 4, 4. 4, 4, 4, 4, 4. 4 자르고 1.
4, 4, 4, 4, 4, 5, 4, 5, 4, 5, 4, 5.
1, 1, 1. 5번.
5, 1, 5, 5 1 5 1.
6번, 6번 띄울게. 6번 띄워놨어.
1번 잡아.
6번 죽어.
아, 나 도핑 시간도 안 기다려줘.
미리공들 조심하고.
뭐야, 근돌 안 하는데?
균돌 19.
온다.
그냥 오나?
이거 안 올릴게요, 이거. 콜이라. 콜 불러줘, 바로.
아니야, 4, 4, 4, 4, 4.
4, 악명.
3, 3,
공절.
3.
3.
다 죽었고. 콜 해줘, 콜.
2도 딸, 2도 딸.
계속.
2번 죽었고, 1번, 1번, 1번.
2번.
소부 들어간다.
6번 소부 들어가.
끝났어, 끝났어.
6번 소부.
죽였어.
같이 이렇게 돌리니까는, 이렇게 바로 불러줘요, 검사 빠르게.
4, 4, 4, 4, 4, 4, 4, 4, 4, 4.
4.
나 즉변이야, 나 즉변!
2, 1.
아, 못 끊었다.
1번, 아, 1번 딸. 아, 1번 딸.
아, 골랐어, 골랐어, 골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딜러 없어, 딜러 없어. 정화부터 해, 정화부터.
천천히, 천천히. 1번 잡아줘야 돼.
정화부터. 어.
1번 잡아줘야 돼.
이거 악명 내가 찍었다.
오케이.
아, 스폭이야, 스폭, 스폭, 스폭.
1번 잡아줘야 돼.
다, 가자, 가자, 가자. 1번 봐, 1번 봐. 1번 봐. 1번 봐.
치지 말고. 2번, 3번 빼있다.
1번 봐. 1번 봐. 1번 봐.
3번 뒤에 있다, 3번, 3번.
나 좀 멀어가지고.
1번 봐.
영절 들어와.
나 이거 못 끊어.
영절 18.
딸, 1딸.
1번 봐.
아니, 이거 뭘 막 우리가 졌어?
그리고 마무리해, 마무리해. 2,
아닌가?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
죽어.
아,
4,
저요.
4, 반조용 4. 4딸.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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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공절이다.
2, 2, 2, 2, 2, 2,
2. 2번.
저, 아!
공절.
올랐지. 올랐.
정물이 없어.
몇 번? 1, 2?
2, 2번, 2번, 2번.
2번?
이거 쪼다야?
2번 죽었어. 1번 공절.
가자, 가자.
끊었어, 한 번.
시험바가 안 보여, 계속.
안 끊었어요.
야, 나, 콜 해주고. 한 사람.
4번, 아.
나 죽어있어. 콜 뭐.
뛰었는데.
이거 걸어.
아, 일로 와, 무기고로 와. 무기고로 와.
응?
무기고로 와. 태강 타, 그냥. 태강 타.
태양 발목 탈게요.
태강 말고 다 타. 다 타고, 이제 노래 끝났어. 첫 점사 바로 캐칭하고 전방 들고.
파랑
나 좀 늦어?
아이씨. 아, 나 웃으면 안 되는데.
왜?
아니, 놀이 끝났다는 게,
어?
노래를 너무 늦게 끝낸 거 아니야?
놀이 끝났다는 게 존나.
아, 누나가 너무 오늘 폼이 안 좋아서.
뭘 폼이 안 좋아. 내가 뭐 어떻게 하라고. 아, 안 한다. 그냥.
빨리 와.
1번이 안 보이네요, 또. 1번 좀 찍어주세요.
스티그마타 1번 찍나 보다, 자꾸.
아, 이거 아까
눌렀는데?
가, 우리 뭐 다 있잖아. 가도 되지 않나?
들어갈게. 들어갈게. 2,
2번 균.
신차예요, 이거?
2번 균.
1, 4, 1, 6, 1, 6, 1, 6.
16 아니야?
신차야, 신차.
들어가고, 5!
1
1번. 1번 죽었어. 6.
6 6 6 6 6.
6번. 끊었어.
죽어요.
죽었어. 2번, 2번 갈게, 2번.
죽었고요.
방어,
2번, 2번.
2번 가는 중.
침묵.
2번 발목.
아, 방어예요, 방어. 이거 못 끊었어.
3, 3, 3. 징대로, 징대로 밀어, 징대로 밀어.
2번 봐.
끝나, 이거
징계로
2, 3번.
게임.
밀어, 징계로 밀어.
징대로 밀어, 끝나.
3번, 4번.
오.
이번에 1, 2, 3, 1, 2, 3, 1, 2, 3, 5, 1,
처음에 먼저 들어갈 거야?
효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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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과점, 효과점.
1, 1, 2, 2,
1번 가는 중. 컷.
2번.
2.
2번 가는 중. 낮점, 낮점.
2번, 2번 봐. 반대 스포, 스포.
3번.
1 1 1 1 1.
3번.
풀었어.
아,
1. 아,
아,
어,
없어다. 아, 공격 일어났네.
고, 고. 나 치유 바로 매즈.
나 정물 없어.
치유 바로 매즈.
다음, 악명. 나 전방이야.
치유 매즈. 치유 4, 치유 4,
아, 씨, 공절.
안 죽었어.
치유 4, 치유 4.
공절, 아, 공절.
남준 돌렸어. 남준 돌렸어. 3번 가고 있어. 3번 딜.
3번, 3번.
1번 영절 중.
2번 갈까?
1번 영절 중.
1번, 1번 갈게. 1번 갈게, 그러면. 1번 갈게.
아, 영절이야?
1번 가는
2번도 딸.
2번.
중.
2번 죽었고.
1번 죽었어.
오케이.
1번.
4 가자.
4, 4, 4, 4, 4, 4, 4, 4.
4, 4, 4, 4, 4. 4 간결.
소부 들어가.
4 간결.
소부 쪽 봐. 소부 쪽 봐. 6번, 6번, 6번 쪽 찍어. 4, 6번.
1번, 1번.
1, 2,
1번 뛰어났어.
먹고.
2번.
2, 3, 6,
2, 3, 2, 3, 2, 3, 2, 3.
나이스.
6, 3, 3, 3,
3 넉백.
3번.
5번 빠진다.
6,
6번이네.
정신없어, 씨.
5. 들어온다. 보고. 5. 치외즈.
남준, 남준.
낚여.
1번 간중, 컷.
오케이.
2번.
2번.
2번, 2번,
3번.
컷, 2번 컷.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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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3.
3번, 3번, 3번,
아,
4, 4, 4, 4, 4, 4, 4.
3번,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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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4번, 5번, 4번, 5번,
소보 중, 치유 소보 중.
소박이 냅둬.
5번. 냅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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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도.
오케이. 5번. 412, 412.
네.
412. 나 이번에 수폭 쓸 거야. 5.
이거 했다?
효과, 효과.
반대 스폭.
와.
1번. 1번. 공절.
아, 공절.
치유 4. 아, 나 뒤쪽으로 간다. 치유 4.
1번 한중.
아. 소부했어.
1번 한중. 1번 한중.
2번.
죽었어. 2번 갈게, 2번 갈게, 2번
소부했어.
4 걸렸어.
갈게. 2번.
2번 봐.
2번 발목.
어? 잠깐만.
어, 4번 딸이다. 4번 없다.
나 좀
아니.
4번 다시 가야 돼.
돌게.
4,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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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나 죽었다?
어따.
4, 1, 4, 1, 4, 4.
나 이거 죽었어.
한번 밀려, 밀려, 밀려. 괜찮아. 점수 5, 4, 3, 2, 1, 0, 5, 5, 5, 5, 5, 5, 5, 앞라인. 2, 2번, 2번.
4,
오케이.
아,
1! 공절!
오케이, 3, 1.
끌었다.
오케이. 나이스. 마무리해.
근데 얘네는 아무것도 안 썼어.
아,
소보 중, 소보 중.
괜찮아.
막 썼어, 쟤네?
얘는 보고 갈게.
Go,
우리 올려줘.
차단 중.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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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포기야. 앞라인 스포.
1번.
1. 나 집변. 1.
공절.
나 본다.
1, 1, 1, 1.
1번 한중.
아공절.
1번 한중.
1.
1번 한중.
6.
컷.
떴다.
아, 너무 아프다.
6, 6, 6. 6번.
6.
아, 나 떴다.
6번 한중.
이 침묵 넉백.
6번에 컷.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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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3, 3, 3, 3, 3.
약 먹어놨다.
3, 3, 3, 3.
2, 3, 2, 3, 2, 3, 2, 3, 2, 3, 2, 3.
소부야, 너 소부?
2, 3.
3.
2, 3.
2번.
2번. 3.
3, 3, 3, 3, 3, 3, 3.
3.
3 간결.
5번 딸, 5번 내가 죽여?
간결 나왔어.
오케이. 3, 4, 3, 4, 3, 4, 3, 4.
쏘다 계속 돌면 돼. 쏘다 돌아, 계속 쏘다 돌아.
계속 돌아, 계속 돌아. 4, 4, 4, 4, 4, 4.
4, 4, 4. 나이스.
이거 씨발, 나 회피 때문에 이겼다. 인정?
나이스.
나 안 죽었어.
아니, 내가 존나 잘했어.
아, 이거,
부활하고,
아니, 처음에 내가 잘 돌아서 이긴 거 아니야?
다 잘했어요, 다
다 잘했어.
네, 미친 듯이
잘했어.
마지막.
아, 진짜.
달려올 거거든요?
형, 나 신, 들어가. 3, 3, 3, 3, 3, 3, 3, 3, 3.
3, 3, 3,
이거 악령?
나야? 어, 나야.
3, 3, 4, 4, 4, 4,
끝났어.
나 터져? 어, 씨.
4, 4, 4,
아,
4.
공절?
4, 4, 4,
4간중.
2번도 터졌고.
4, 2,
4컷.
어?
2, 2, 2, 2.
천천히.
1번 영절.
2번, 1번.
6달, 6달.
1. 오케이.
오케이.
1번
마무리해, 마무리해, 마무리해.
나이스.
아, 씨.
너무 좋아.
아.
<laughs> 존나 웃기네, 진짜.
우리.